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6입니다. 색상은 지금 레드 색상이랑 블루 색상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 두 대 한 세트 패키징 돼서 나온 상품입니다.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은 설명이 어느 정도 적혀 있고요. 기능, 그리고 홈페이지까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일단 블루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본체, 벨트 클립이 안쪽에 숨겨져 있습니다. 벨트 클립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까지. 배터리가 비닐로 아예 이렇게 밀봉이 되어 있어서 지금 뜯어보지는 못하겠네요. 그리고 충전기입니다. 2구 충전기. 마이크로 5핀 충전을 사용하는데 지금 Y자형 동시 충전 가능합니다. 일단 충전 방식 한번 볼게요. 충전 방식 자체는 지금 무전기 우측편에 보시면은 하단에 단자가 하나 있어요. 이거 여시면은 여기다가 꽂아서 충전 가능합니다. 일반 생활용으로 쓰시는 분들 말고 업무 환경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추가 별매품으로 데스크 충전기가 따로 나옵니다. 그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게 충전을 계속 꼈다 뺐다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 충전 단자 부분이 PCB랑 이제 단락이 되면서 충전 IC를 수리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택배 왔다 갔다 하는 시간적인 문제와 그리고 비용적인 문제가 발생하겠죠. 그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추가 구성품으로 나오는 상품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추가 구성품도 같이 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구입하시면은 제공되는 세트가 딱 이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스티커, 이 하단에다가 부착할 수 있는 표기 스티커가 있고요. 사용자 설명서입니다. 사용자 설명서가 사실상 친절하게 돼 있진 않아요. 얘는 모토로라에서 지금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그냥 거의 번역만 그냥 번역기 돌려서 번역한 수준입니다. 얘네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저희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 온라인에 띄워져 있는 거 살펴보시면 오히려 설명이 더 자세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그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데스크 충전기입니다. 데스크 충전기 자체도 어댑터는 기본으로 제공되는 이 충전 어댑터 사용하시면 돼요. 마이크로 5핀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끼시면 됩니다. 데스크 충전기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무전기를 배터리를 낀 상태에서 그냥 꽂으시면 됩니다. 꽂으면 충전이 되고 충전이 다 되면 빼시면 되고요. 충전 램프는 따로 없는 것 같아요. 램프는 따로 없고 대신에 이 LCD에 표기되는 배터리 잔량 표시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볼게 추가 구성품 또 다 구매할 수 있는 게 이게 정품 넥 스트랩, 정품 목걸이죠. 모토로라 로고가 지금 들어가 있고, 보시면은 길이는 생각보다 깁니다. 길이 한 이 정도 돼요. 무전기 팔꿈치까지 오네요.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얘도 분리가 돼 있고 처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꽂으시면 목에 걸 수 있게. 그리고 무전기에 꽂으실 때는 여기다가 돌리셔가지고 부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보실 수 있는 게 특이하게 생활무전기임에도 불구하고 대용량 배터리가 따로 나옵니다. 기본 배터리 용량이 650mAh 니켈 메탈 방식인데 얘도 니켈 메탈 방식은 똑같고 대신에 얘는 800mAh까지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배터리 같은 경우도 업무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800, 기본이 800이고 대용량이 1300이네요. 1300. 업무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용량 크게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다음 보셔야 될 게 가장 중요한 거, 이어폰이죠. 경호용 이어폰으로 여기다가 단자 부분, 이게 top cover 핀이라 그래서 모토로라 생활용 무전기에만 사용하는 핀이에요. 그리고 이 상단에 덮개 여시면은 여기다가 끼셔가지고 액세서리 연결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레드 같은 경우도 다 동일하고, 다만 이 제품이 좀 아쉬운 게 낱개 구매가 안 됩니다. 낱개 구매가 무조건 두 대 한 세트로 이렇게 패키징 돼서 나오기 때문에 세 개를 사용하셔야 되더라도 이거는 두 세트를 구입을 하셔야 돼요. 대신에 다른 제조사 생활무전기들하고도, 생활무전기들은 서로 다 호환이 100% 가능하니까 중국산 해외 직구 제품들만 아니라면은 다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 대 정도는 타사 생활무전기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